안녕하세요. 저는 신문방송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김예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내기 사진작가 이세린이라고 합니다.
사진작가로서의 꿈을 위해 이제 사람들에게 직접 사진을 한번 찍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주제가 청춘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 대 분들의 청춘도 좋지만 사실 어르신분들의 청춘을 조금 담아드리고 싶어요. 네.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떨리네요. <laughs> 오늘은 단양에서 출발해서 자라섬에서 촬영을 할 계획입니다.
우와. 어.
아,
와.
오늘은 무슨 촬영이죠?
오늘 저희의 사진작가를 위한 아니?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장비 대여하려고 왔어요.
어?
그냥 개인 개인 하면 된대?
성함이 그렇다는데 김예진. 아, 삼각대가 하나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그냥 빌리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요? 내 거에 넣어주셨나 본데?
아, 예, 여기 아, 이게.
아, <laughs> 아, 나오는 거구나. 감사합니다. 약간 뷰가 그 사건 파일 이십사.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범죄자.
음, 그, 잘
저는 이제 삼십 분 기다려야 돼요. 이마트 문 열 때까지. 저희가 이 문제가 왜 생겼냐면 포토 프린터를 샀는데 인화지도 샀는데 인화지가 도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인화지가 없어서 사러 가야 돼요. 구하러 가야 돼요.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안 되면 선착순 다섯 명만.
제발.
<laughs>
안에 동봉돼 있는 게 딱 다섯 장이거든요.
음.
지금 저렇게 카메라로 찍으면 아이패드로 바로 전송이 돼요. 저희가 이렇게 사진을 찍어드리면 아이패드로 바로 넘어와서 사진을 고르시고 인화까지 해드리면 완벽한 코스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넘어옵니다, 사진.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어, 이렇게 바로 넘어옵니다.
아주 좋습니다.
완벽해요. 제 준비는 잘했는데 인화지가 문제. <laughs> 제발 있길. <laughs> 제발. 짜잔. 저희의 제작비 카드입니다. 돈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오늘 날씨가 날씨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날씨 최고.
날씨 최고. <laughs>
인화지.
근데 이 곱하기 삼이 필요한데 캐논은 이 곱하기 삼이 없다?
네? 어, 근데 그것도 알피 백팔이었는데?
이 곱하기 삼이어야 돼. 이거 크기가 지금 사 곱하기 육이잖아.
아, 아, 맞네.
아, 이게 안 들어가려나? 이 점, 이 점 일 삼 점 사. 저희가 필요한 게 딱 이 곱하기 삼인데 이 점 일 삼 점 사예요. <laughs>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인화지 있나요?
사진 인화지요?
네. 아, 사 곱하기 육.
십에 사 곱하기 육?
저희 이거보다 작은 걸 갖고 있어서.
아, 네.
혹시 이런 걸 잘라서 써도 되나요?
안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네.
<laughs>
해볼까, 그래도? <laughs> 안 되나, 안 되려나?
일, 일, 일씩만 자르면 돼.
응.
<laughs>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해보는 거지.
아, 이거 자르면 이, 이 선이지 뭐.
맞지? 이게 여러 장 나오겠다.
응.
다른 거.
이게 자른 거? 어. 뭐야?
어?
아, 이게 조금 더 뽀득뽀득해서 그런가?
그런가?
혹시 이거 폴라로이드처럼 흔들어야 되는 거야?
모르겠어. 바로 나오는 거 아닌가? <laughs> 얘만 뱉으면 어떡해? 안 돼, 흰색이야. 소득 없이 떠나. <laughs> 안 되는. <laughs> 예진이 일 시키고 나는 <laughs> 촬영하기. <laughs> 물어볼까? 아니, 저긴 사진 찍어드릴까요?
저희 가서 호메킹이라도 할까봐.
<laughs>
걔는 지가 안 쉰다고 그래. 쉰다고 원래 했다가 안 쉰다.
장 예쁘게 날리는데. 사람만 오면 되는데. 찍어드리고 인화도 해드리는데. 우리가 청춘인데? 그러니까 청춘이다.
청춘이다.
<laughs> 만나신 분들 사진 찍어드리는데 오늘이 항상 청춘이다라는 마음으로.
아, 여기 서서 저희가
여기 이쪽으로 여기 햇빛 잘 드는 데로 오시면은
아, 감사합니다.
맛을 맡겨드릴까요?
어떻게 될까?
아, 평소에 자주 오시나 봐요, 대성리?
좀 가까우니까 와서 와서 와서.
어. 아, 가까우세요? 댁이 여기. 아, 마석도 하세요? 어, 저도 마석 살아요.
아, 그래?
네. <laughs> 저쪽 한번 볼까요? 오늘 모자 딱 예쁘게 쓰고 오셔가지고 날씨가 좋아서 사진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 웃는 거 너무 예쁘세요.
네, 오. 마석에서 버스 타고 오셨어요? 아, 전철 타고 오셨구나.
아, 안 되잖아.
아, 아하.
아, 그래서.
<laughs> 아하.
<laughs>
너무 예쁘세요. 웃음이. 다 빼주는 거예요? 네, 저희 지금
이거 괜찮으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쁜 추억 간직하세요.
어머나, 주변이 이렇게 노랗게. 아, 고마워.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쁜 추억 간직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쪽 방향을 말고 캠을 거치를 다르게 해놓 저쪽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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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처량. <laughs>
<laughs>
자,
일 일차가 끝났습니다.
여기가 무슨 공원? 일 차 대성리 국민관광지. 한 명 성공했어요. 한 명의 청춘을 담아드렸습니다.
<laughs> 미소가 너무 예쁘셔서 담는 저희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소녀 같은 웃음의 어르신이었어요.
근데 진짜 우여곡절이 많네요.
<laughs> 사람이 없어요.
<laughs> 아, 사람도 없었고 필름도 안 왔었고 여러 가지 뛰어다녔는데
하지만 저희는 멈추지 않고 이 차를 노려보겠습니다.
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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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음 촬영지에는 꼭 더 많은 분들을 뵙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청춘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